연속 수기술 준비.
듣고 에!
시작.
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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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!
바로
듣고
기본 자세 한기랑 준비.
듣고
시작.
공격 방어 정자세 얼 앞굽이 얼 교차 얼 뒷굽이 얼 동서기 얼 학다리 얼 앞굽이 얼 모아서기
공격법 준비.
듣고 에
시작.
정골 에 올려 에 돌려 에 간수 에 평간수 에 역간수 에 등골 에 안수도 에 바깥수 에 역수도 에 평수 에 중지골 에 팔꿈치 에 맥골 에 가면수도 에 하나 또 어이 어이 어이
원망납법 준비.
에
시작.
에
시작.
에
자, 이띠 준비.
에
십 회 시작.
하나, 둘, 셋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
일어서.
열둘.
문제 연습 많이 했어요? 안 했어요?
안 했습니다.
왜 안 했어요?
유치원을 맨날 갑니다.
뭐?
유치원을 맨날 가서 연습을 못합니다.